로블하는 로우입니다. 오늘은 과일타워를 해볼 거예요. 과일타워가 진짜 오랜만에 해보네요. 이거 완전 추억의 타워인데? 옛날에 많이 하던 타워라. 제가 옛날에 많이 했던 게임이 눈물나는 희생게임? 그거 하고 과일타워 아 하고 또 뭐 있었지? 네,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 아, 입양하세요. 입양하세요 진짜 많이 했지. 그때 입양하세요에서 사기당해가지고 진짜 엄청 울고 그랬어요. 그랬던 옛날 기억이 지금은 다 추억이지만 말이죠. 오늘은 과일타워를 깨는 게 목표입니다. 오, 벌써 파인애플까지 왔네요. 여러분들 파인애플 피자 좋아하나요? 그 하와이안 피자라고 하나? 하와이안 피자 맞죠? 저는 하와이안 피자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여러분들은 어떨지 모르겠네요. 아, 근데 민초는 싫어합니다. 으악! 떨어졌다. 민초는 싫어하지만 하와이안 피자는 좋아하는. 근데 대부분 민초 좋아하는 분들이 하와이안 피자도 되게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제 느낌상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전 아니에요. 조심히 가세요. 네. 여러분들 저녁 뭐 드실 건가요? 아, 그러고 보니까 맨날 영상 찍을 때 저녁 뭐 드실 거냐고 되게 많이 물어보네. 제가 찍는 시간대가 좀 저녁 때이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저녁 뭐 드셨나요를 진짜 많이 물어보는 것 같아요. 복숭아. 으아, 피단다. 그래도 이제 목소리 그냥 에이아이 더빙 안 깔고 목소리로 하는 게 이제 어느 정도 익숙해진 것 같아요. 말이 좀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 보니까 아직도 서툴지만. 포도. 여러분 청포도 좋아하나요? 아니면 그 뭐냐 보라색 포도 좋아하나요? 저는 그냥 보라색 포도를 더 좋아합니다. 이유는 없어요. 그냥 그게 더 맛있더라고요. 오, 저 나름 빠른 것 같지 않아요? 근데? 이 정도면 꽤, 꽤 빨라요. 꽤 많이.
수박타워. 수박. 되게 빠르네. 역시 나야. 저 방금 전화영어하고 왔어요. 아무도 안 물어보셨겠지만 하고 왔습니다. 오, 나 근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타워가 잘 되지? 되게 스무스하게 잘 된 느낌이야. 설마 나 다 깬 건가? 우와, 여러분 저 다 깼어요. 우와. 일 단계, 어, 일 단계구나. 이 단계가 있네. 이 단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르페 타워네요. 어, 여기 누가 멈춰있어. 여러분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있나요? 저는 요거트 맛 아이스크림 그런 것도 좋아하고, 예전에는 초코랑 딸기를 진짜 많이 먹었는데 요새는 요거트 아이스크림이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되게 무난하고 깔끔한 맛? 여러분들은 어떤 아이스크림 좋아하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바닐라 파르페. 바닐라. 길을 찾아보세요. 어? 아, 여기구나. 투명하게 길이 깔려있네요. 아, 여러분 저 진짜 기말이 제대로 망했어요. 역사는 잘 봤는데, 아, 이 얘기 내가 전, 저번에 했나? 아무튼 수학이 진짜 망했어요. 수학이 몇 점이냐면 오십 점 이하예요. 진짜 심각하죠. 근데 더 충격적인 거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낮은 점수라는 거. 천 명을 생각보다 예상보다 진짜 빠르게 찍어가지고 이천 명도 제 생각에는 금방 찍을 것 같거든요. 저 진짜 곧 있으면 얼공을 해야 될 판이에요. 여러분들은 제 얼굴이 궁금하실지는 모르겠지만, 하하. 제작자 혈액형 A형? 오, 맞췄다. 이 곱하기, 아, 이 곱하기 이가 아니고 <laughs> 십이 곱하기 이구나. 이십사. 제작자가 좋아하는 아이돌 방탄소년단. 오, 대박. 가장 좋아하는 멤버 지민. 와, 다 맞췄네. 나 천재인가봐. 진짜 어떡하면 좋냐.
삼 단계 가는 게? 우와, 생각보다 많네요, 이거. 아, 삼 단계가 바, 마지막인 것 같아요. 여기서 더 있진 않겠지? 여기는 오리지널 솜사탕 인 거 보니까 솜사탕 타워 같네요. 우와, 저기 밑에 과일 타워가 보여요. 생각보다 많이 있었구나. 저는 저번에 했을 때 이 단계까지만 봤거든요. 삼 단계가 있는지 몰랐어요. 새로 생긴 건가? 우와. 오, 끝이다. 끝까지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끝났어요. 떨어져 볼게요. 얍. 오. 그럼 안녕.